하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음을 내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선하신 은혜와 풍성하신 은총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 충만하게 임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세워 너로 심히 번성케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린데 하나님이 또 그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세우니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지라. 다음은 오 절부터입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케 하리니 나라들이 네게로 쫓아 일어나며 열왕이 네게로 쫓아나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네 대대 후손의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너의 우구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일갱으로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울타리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연약한 죄인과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에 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각 가정의 자녀들과 부모, 부모와 자녀들로 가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가정들의 부모님들이 자녀들의 어릴 때부터 장성할 때까지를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이끌고 보호하면서 함께 살아갑니다. 바로 거기에는 서로 간의 사랑을 갖고 신뢰하게 되며 또한 가족이라고 하는 울타리 속에서 서로서로 기쁨과 아픔을 함께 나누게 되고 그 자녀들이 성장해 가는데 훌륭한 버팀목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모두 다 신실하게 희생적으로 하는 것이 각 가정의 부모님들인 것입니다.
때로는 자녀들 때문에 실망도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부모님들은 변함없이 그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그들을 위해 무엇이든지 필요할 때는 훌륭한 공급자가 되며 때로는 지원자가 되기도 하시며 그들의 삶에는 한 단계 한 단계 전진할 때는 끊임없는 응원자로서의 역할도 마다하지 않고 열성적으로 행하는 것이 이 땅의 모든 가정의 부모님들의 삶인 것을 우리 모두는 잘 아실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창세기 십칠 장에 나타난 아브라함의 울타리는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사 년 전 아브라함의 나이 칠십오 세 때에 갈대아 우르에서 그를 처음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의 길목마다 함께 하셔서 울타리를 쳐주셨고 그가 어떻게 행하여야 하며 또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할 것인지를 지시하셨습니다. 또 그가 무엇을 위해서 그의 생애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지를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울타리가 되셔서 그 자신이 누구이며 또한 그 자신이 어디에 있어야 하며 또한 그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를 안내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직접 아브라함의 손을 잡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이끌어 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오늘도 나에게 향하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신 그 손길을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내 아버님 되십니다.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자비하심의 울타리 안에 거하는, 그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울타리는 첫째, 보호하심의 울타리였습니다. 울타리의 기능적 역할을 설명을 드리자면 첫째는 경계가 됩니다. 그리고 구분이 되고 표시가 되고 보호하고 함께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로 그곳에 지극한 관심의 대상이요, 찾아주시는 장소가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는 아브라함이 기근으로 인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그때의 애굽의 왕 바로가 바로 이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를 보고는 자기 아내로 맞이하려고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바로 자기 아내를 빼앗길 위기에 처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위기의 때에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이 바로 왕의 집안에 큰 재앙을 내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오히려 아브라함은 바로로부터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약대를 선물로 받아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당신의 종이 무력할 때에 아브라함을 보호하셨고 함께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창세기 십삼 장에 조카 롯이 매우 좋은 비옥한 땅과 물이 많음을 보고 떠나가 버렸습니다. 갈대아 우르로부터 함께 동거동락해왔던 조카가 떠나가 버렸을 때 얼마나 아브라함이 쓸쓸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너는 눈을 들어 사면을 동서남북을 둘러보라. 너의 눈에 보이는 이 땅을 너에게 주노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창세기 십사 장에 바로 이 가나안 북부 사 개 동맹도시가 사해 부근에 있는 오 개 국가가 예, 조공거부에 분노하여 일어난 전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쟁의 와중에 바로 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붙잡혀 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접하자 아브라함은 지체하지 아니하고 그동안 집에서 길러두었던 군사 삼백십팔 명을 동원하여 이 전쟁에 투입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모든 사람들을 되찾았고 조카 롯을 위시하여 모든 사람들을 찾아서 돌아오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모든 재물들, 예, 모든 재산들 다 찾아서 왔습니다. 승리를 거두고 돌아오도록 해주신 분이 바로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렇게 언약을 맺으시고 난 이후에 어디에서나 언제나 당신의 종이 무엇을 하든지 함께 하셨고 또한 그에게 능력의 옷을 입혀주셨음을 우리 모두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백 년의 세월이 흐른 다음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려고 했을 때 어떠했습니까? 출애굽 여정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바로 고센 지역에 있었습니다. 그때 바로 애굽에 재앙이 끊임없이 내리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재앙들을 당신의 택하신 종의 후손들이 사는 그 지역에는 내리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뭐냐? 보호하심의 울타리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출애굽하여 제일 처음 당도한 지역은 바로 홍해 바닷가였습니다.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진퇴양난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안전하게 홍해 바다를 건너도록 길을 열어주셨고, 그래서 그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모든 애굽 군사를 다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지워지도록 다 몰살을 시켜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십 년의 기나긴 광야의 길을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변함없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바로 추위와 더위로부터 보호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로 그 시대에 가장 군대, 강한 군대였던 아말렉 군사로부터 분명히 경계를 쳐주심으로 싸울 때마다 승리하도록 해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정 이스라엘 백성들의 보호하심의 울타리로서 그들을 지키셨고 어떠한 어려움에서도 견뎌내도록 도우셨음을 우리 모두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울타리 두 번째는 인도하심의 울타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길을 가시다가 공사의 현장을 만나게 될 때 어떻습니까? 항상 공사 중에는 위험합니다. 바로 거기에는 일반적인 관행으로 공사하는 데는 위험 표시를 해서 지나가는 행인들이 안전하게 가도록 길을 안내하고 보호해주는 입간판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때그때마다 나타내셨어 아브라함을 찾으셨고 그를 부르셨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지시해 주심으로 삶의 방향을 매우 안전하고 바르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해 주셨음을 우리 모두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종이 고난 중이거나 슬픔의 시간이거나 할 것 없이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며 예배의 삶을 살아갈 때에는 언제나 그가 갈 길을 인도하셨고 곁길로 나갈 때도 책하지 않으시고 인내하시면서 당신의 종의 길을 올바르게 걷도록 옆에서 도우시고 인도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 고향 땅 우르에서 떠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기근이 심하여 이번에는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애굽에서 지나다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였던 아브라함, 즉 아브라함의 친아버지로서 그가 어디로 가든지 그의 삶의 여정에 언제나 울타리가 되셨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와 같은 인도하심의 울타리를 인식하면서 언제나 그분과 함께 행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최선을 다하여 거룩하신 분의 음성을 들음으로 인자하신 친아버지의 손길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언제나 마므레 상수리 숲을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불렀고, 그리고 아버지의 음성을 통해서 그의 삶의 길을 인도받았던 것임을 우리 모두에게 나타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울타리 세 번째, 바로 언약의 울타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예, 약속을 합니다. 손가락을 걸고. 예. 그런데 하나님과 바로 사람 사이에 이 약속은 약속이라 하지 아니하고 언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관계가 얼마나 깊은 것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울타리는 바로 언약의 울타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신 기록이 창세기 십이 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언약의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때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또 십오 장에서 재언약을 체결하시는데 그때 말씀하시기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십칠 장, 지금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가 되었습니다. 이십사 년 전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언약을 해 하시고 새롭게 체결해 주시고 또 언약을 해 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인자하신 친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이십사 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러갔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결코 당신의 아들, 당신의 종 아브라함을 잊지 않으셨음을 우리에게 가르칠 때 오늘 나도 잊지 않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되는, 당신의 종 되는 아브라함의 생애의 순간순간마다 울타리를 지주를 박듯이 분명하고도 정확하게 관계를 맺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를 의심할 수 없도록 언약해 주시고 계셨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의 성공과 실패, 다시 말하면 성패를 직접 책임질 것임을 당신의 종에게 언약해 주심으로 주의 종은 의심 없이 따르고 의지하면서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십칠 장에서 다시 한번 당신의 종을 찾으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합니다. 인간적인 방법과 수단, 인간의 경험을 의존하지 말고 오직 나의 방법, 즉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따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즉 아브라함에게 다른 길이라든가 다른 방법이라든가 인간적인 수단을 강구하면 또다시 너는 실패하고 고통을 겪게 되, 겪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창세기 십칠 장에서 새롭게 해주시는 언약의 울타리는 어떻게 나타났는가? 얼마나 구체적으로 언약의 울타리를 체결하시는지 모릅니다. 첫째, 십칠 장 오 절에 너의 이름을 바꾸라. 아브람이었는데 이제부터 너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한다. 다시 말하면 열국의 아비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십칠 장 팔 절입니다. 이 땅 가나안 일경을 주리라. 다시 말하면 그 모든 땅을, 동서남북을 둘러보았던 모든 땅을 네 후손에게 영원한 기업으로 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십칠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너는 양피를 베어라. 예, 즉 외적인 표상인 할례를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네 아내 사래의 이름을 바꾸라. 이번에는 아내의 이름을 사래에서 사라로 바꿈으로 그 또한 열국의 어미라고 하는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십일 절에 기한의 약속입니다. 즉 네가 아들을 낳겠다. 언제요? 내년 이맘때에. 그리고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라. 사랑하시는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이 언약은 얼마나 실제적이고 구체적입니까? 그러므로 이 약속은 결코 변함이 없는 약속임을 우리 모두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방법과 수단을 할 때는 곤혹스러워지게 될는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순종하며 따르게 될 때는 이 언약의 축복을 누릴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다섯 가지의 가장 구체적으로 이 언약을 해주시는 일은 바로 뭐냐? 바로 하나님의 종 아브라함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따르는 길은 오직 하나뿐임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와 관계를 맺고 내가 너희에게 언약한 대로 나를 의지하고 살면 결단코 어려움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여기에는 바로 뭐냐? 순종이 따라야 함을 우리 모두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순간을 위해서 당신의 종과 더불어 약속하지 않으시고 영원을 위해서 사랑의 줄로 묶으심으로 하나님과 아브라함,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분명하게 맺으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더불어 왜 언약을 체결하셨을까요? 한 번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이십오 년의 긴 세월 속에서 동일한 말씀으로 여러 차례 언약을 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의 가슴이 정말 감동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약속의 최고의 목적, 다시 말하면 언약의 최고의 목적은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인류의 구속의 계획을 완성하고자 하심인 것을 바로 당신의 종에게 나타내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호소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실 때 정말 이 아브라함의 성패에 불구하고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즉 아브라함이 언제나 순종하고 승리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연약하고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언약을 끊임없이 맺으심으로 아브라함을 보호하셨고 인도하셨고 함께해 주셨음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이 비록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바로 그 언약의 사랑을, 그 축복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값없이 베풀어 주신 은혜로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그 하나님, 아브라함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 모든 그의 후손들, 또한 영적으로 믿음의 후손들까지라도 존경하는 훌륭한 믿음의 족장이 탄생하고 탄생했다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모든 하늘 가족 여러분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영적 믿음의 후손들로서 훌륭한 믿음의 족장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하늘 가족 여러분이시여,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울타리 안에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울타리, 언약의 울타리, 보호하심의 울타리 속으로 인도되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있는 우리 모든 하늘 가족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